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디어 닥터 이장우 박사입니다. 잡토피아 TV 그 일이 알고 싶다. 오늘은 제목을 지난번에는 취준 진담이었죠. 오늘은 취준 인생, 취업을 준비하는 인생살이. 우리 그 재밌는 속담 같은 거 있죠. 인생은 길고 취준은 짧다. 왜냐하면 취준이 길게 느껴지지만 인생으로 보면 그래도 짧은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는 조슈아 윙 이분이 하신 말씀을 소개 먼저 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홍콩 민주화의 기수죠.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희망이 보여서 계속하는 게 아니다. 오히려 계속해야 희망이 보인다는 겁니다. 희망은요, 계속할 때 나타나는 겁니다. 멈춰버리면 희망도 사라지고 꿈도 사라지는 겁니다. 계속하는 것, 조슈아 윙이 우리에게 주는 좋은 교훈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시작은요, 취준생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인생 변화. 인생이 어떻게 변하느냐. 그 다음 인생 3원, 세 가지 원이 있다. 그 다음 일자리에 대한 한번 생각을 우리가 짚어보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그러면 인생을, 취업을 준비하는 인생이 될 거냐. PDS 방식, plan, do, see. 자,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취준생. 평생 우리는 취준생으로 삽니다. 근데 사실은요, 취준생 하면 난 상관없다. 이건 좀 잘못된 생각 같아요. 저는 오늘 또 취준생입니다. 왜? 평생이 우리는 취업이 필요합니다. 자, 어떻게 필요하냐? 지금 2030 분들은요, 첫 직장, 첫 일자리, 시작기죠. 그 다음 이제 3040, 4050은 직장에 다니다가 내가 한번 짬밥을 해야겠다. 아니면 내가 하는 그 배경을 커리어 개발이죠. 한번 바꿔봐야겠다. 도약기입니다. 물론 실패 볼 수도 있지만 도전하는 겁니다. 그 다음 재도약기, 명퇴를 하거나 아니면은 은퇴를 해서 그래도 일을 해야겠다. 재도약입니다. 그러면 시작기부터 20부터 70까지 평생 우리가 취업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책, 자, 내 인생 구하기, 게리 비숍이 쓴, 미국 사람이 쓴 겁니다. 이 책하고 오늘 또 뉴타입의 시대, 야마구치 슈가 쓴 거죠. 이거 두 권을 기본으로 여러분 추천을 해드리고, 사실 이 강의 내용은 제가 거의 다 개발한 내용들입니다. 자, 먼저 과연 내 인생에 정답이 있냐는 거죠. 지금 바뀌고 있죠. 엄청나게. 그래서 이 책에서 게리 비숍이 얘기합니다. 당신에게 인생이 버겁다고 힘들면 진짜로 힘든 거다. 그 본인이 판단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시작이 힘들죠. 사실 인생에서요, 시작이 힘듭니다. 근데 나만 그런 거 아닙니다. 남 거는 다 좋아 보여요. 멋지게 보여요. 아니다는 겁니다. 이 게리 비숍이 너무 뼈 있는 말을 합니다. 하겠다고 말한 일은요, 진짜로 하고 하지 않고 싶을 때까지 해보는 겁니다. 마음 내킨 대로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무기력, 무력감에 빠지는 거냐는 거죠. 이 잘못된 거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변화입니다. 인생은 길어집니다. 100세 인생, 120세 인생인데 이 일의 수명은 짧아집니다. 충격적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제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시작기, 도약기, 재도약기, 취업 준비는 평생 현재 진행형이라는 겁니다. 제가 에세이 비행학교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인간은요, 시간이 지나면서 주어진 나를 찾아갑니다. True self. 진정한 나란 뭔가? 내 인생의 정답이 있는가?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가? 이 되짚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취준 인생이란 게 넓게 본 겁니다. 좁게 보면 대학 졸업한 사람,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 대학원 졸업한 사람이지만요, 길게 보면 포함됩니다. 여러분, 자, 변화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저는 엄청 변화를 겪었죠. 아날로그 세대부터 디지털 세대, 모바일 세대, 인터넷 세대, 지금은 인공지능 세대, 앞으로 플랫폼 세대, 엄청나게 변화를 겪어갑니다. 근데 우리는 대개 보면요, 과거에 만들어준 규범 규칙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혼에 대한 제도, 많은 그 일에 대한 뭐 입사해서 은퇴할 때까지 한 직장 다니다 관두는 거, 이것도 과거의 규범이죠. 이미 사라졌죠. 이런 것들이 계속 바뀌는 겁니다. 이 말 너무 멋있습니다. 내 목표는 딱 하나다. 딱 한 사람 변화시키는 것이다. 바로 당신입니다. 바로 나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오직 나 자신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나 자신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왜? 내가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아무도 나를 대신해 줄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자, 인생 3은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여정입니다. 예, 가는 과정 여행입니다. 여러분, 워라밸 말씀 들으셨죠? 일과 그리고 삶과 밸런스가 필요하다. 그 다음 워라하, 제프 베조스가 한 말이죠. 예, 그래서 MZ세대는 워라밸이고요. 워라하는 주로 아마존에서 쓰는 말이죠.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분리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 나온 말이 워라벌입니다. 워크와 라이프가 섞여 있어요. 자, 제가 프리랜서로 일하죠. 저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워라벌이 맞는 말, 섞여 있어. 구분이 안 돼. 근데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야, 이거로도 안 되겠다. 라워배다. 그게 뭔데? 인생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예, 일이 먼저란 자체가 이미 실수한 겁니다. 라워배. 배는 두 가지입니다. 더블이다. 인생도 배로 즐겨야 되고 일도 배로 즐기고 많이 해야 됩니다. 여기 필요한 게 사실은 배움의 뜻도 있는 거죠. 여러분, 인생의 구조를 갖다가 일과 삶, 삶과 일 딱 두 가지로 보지 않아요. 여기에 배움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어릴 때부터 배웁니다. 태어나면 말도 배우고 공부도 배우고 끊임없이 배웁니다. 그래서 라워배. 자, 직장인 행복지수, 인생을 퍼봤습니다. 삶의 행복도 43.5%밖에 안 돼. 직장 만족도 42.7%입니다. 직장인 행복지수가 43.1%입니다. 충격적인 숫자죠. 직장인 10명 중에 4명이 행복하지 못해. 라이프가 먼저 와야 돼. 내 삶의 주인공이 돼야 돼. 일도 내가 주인공이 돼야 행복합니다. 일자리 난상 한번 보시죠. 인공지능 시대, 로봇의 전생 시대입니다. 세상이 바뀌어가죠. 그런데 자신의 직업을 긍정적으로 보는 확률이 전 세계 평균 13%밖에 안 됩니다. 미국이 한 30% 된다고 해요. 덴마크가 한 60, 70%입니다. 덴마크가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잖아요. 왜? 라이프가 먼저이기 때문에. 워크가 먼저인 나라. 미국도 워크가 먼저입니다. 한국은 또 워크가 먼저입니다. 행복하기 어려워집니다. 오늘 여러분 라워배 한번 외워보시죠. 라워배. 여기서 능력도 나오고 빛도 발하고 꿈도 그리고 합니다. 일의 주인은 나죠. 회사가 아닌 겁니다. 그런 시대는 지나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측정을 강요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다 측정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하지만요, 이 책을 보시면은 양적 지표는 무의미해집니다. 데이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요, 양적 지표의 가치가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의욕이라는 것은요, 일에 대한 의욕, 이런 것들은 의미에 따라 증감되는 겁니다. 왜냐? 이 데이터만 따지면은 동기부여가 없이 일을 강요받고 있는 겁니다. 행복하지 못하죠? 즐겁지 못하죠? 신나지 않은 겁니다. 신바람 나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요, 신바람 나야 됩니다. 여러분. 자, 우리 마지막 결론 부분으로 가죠. 그래서 우리가 PDS 모델을 오늘 제안드립니다. 취준 인생이 평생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플랜, 계획 짜야 돼. 계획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생각해야죠. 상상해야죠. 꿈꿔야죠. 그 다음 적어야 돼. 무조건 적으세요. 저는 여러분 이면지에 막 적습니다. 신나게 적어요. 그립니다. 낙서합니다. 예, 무조건 적어. 여러분, 취준 다이어리 어떻습니까? 취준을 자기가 준비하면서 느낀 거 적어 두시면 책으로 한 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나중에. 플랜, 계획입니다. 적으셔야 계획입니다. 머리에 맴도는 건 계획 아닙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실행해야 돼요. 일단 해보는 겁니다. 맛을 봐야 돼. 제대로 해야 돼. 안 되면 다시 하는 거, redoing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중요한 지속성입니다. 되게 사람들이 지속 못합니다. 반복 못해요. 그럼 무너지는 겁니다. 계속 해야 됩니다. 오래 하는 사람이 이긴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단 조건이 있어. 오래 하시려면 여러분 재밌어야 됩니다. 신나야 됩니다. 행복해야 됩니다. 마지막에 뭡니까? 점검해야 돼. 내가 어떻게 했을까? 다시 되짚어보고 점검하고 한번 떨어져서, 구본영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떠나야 됩니다. 생소한 낯선 곳에 가서 아침을 맞아야 돼. 그래서 여행 가는 겁니다. 책방에 가는 겁니다. 멀어져야 돼. 그때 디테일을 챙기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PDS 모델이었어요. 플랜은 큰 그림 그리세요. Do 해보세요. 다시 디테일을 챙깁니다. 다시 replan 가야 됩니다. 사이클입니다. 이거는 사이클. 취준 인생이라는 게 여러분 계획 짜는 겁니다. 취준 인생이라는 건 실행하는 겁니다. 해보는 겁니다. 예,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좌절하세요. 깨지세요. 실망스럽습니다. 억울합니다. 억울한 20대입니다. 억울한 30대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왜? 누구도 여러분에게 관심 주지 않습니다. 세상 정말 관심 없어 나한테. 외로운 겁니다, 여러분. 내가 만들어 있다. 내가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마지막 결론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If life gives you lemons, make lemonade. 인생이 우리한테 레몬을 주면은요, 레모네이드 만들어라. 레몬밖에 안 줘, 사실. 누가 레모네이드 주나요? 이 레몬이란 뜻이 사실은 고난이란 뜻이 있어요. 역경, 난관, 이 취준의 어려움, 취업 준비생의 고난, 구직자의 어려움, 일자리 찾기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까? 삶이 나에게 레몬을 준다면 레모네이드를 만들고 말겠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잡토피아 TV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리고 오늘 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디어 닥터 이장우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